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PDF 파일이나 책 있는 내용을 바로 텍스트로 변환하고 번역해주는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외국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은 이 영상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사진으로 찍기만 해도 바로 문자로 변환할 수가 있으며 또 내가 원하는 나라의 언어로 번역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태국어도 히브리어도 일본어도 중국어도 이 지구상에 있는 133개의 언어로 번역까지 가능하게 해주는 구글 드라이브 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책의 내용을 제가 지금 사진으로 촬영을 해놨습니다. 자, 사진으로 촬영을 해놓는 거, 이 사진을 구글 드라이브를 통해서 컴퓨터로 먼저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에 구글 드라이브 앱을 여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플러스 버튼이 있습니다. 플러스 버튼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업로드 클릭하시겠습니다. 그렇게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항목이 뜹니다. 갤러리로 들어갑니다. 갤러리로 들어가셔서 자, 여기서 아까 전에 보셨던 그 사진을 자, 터치하시고요. 완료를 클릭하시겠습니다. 그러면 조금만 기다리시면 핸드폰에서 컴퓨터 구글 드라이브로 사진이 옮겨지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PC로 오셔서 자, 구글 크롬을 클릭하시고 크롬을 클릭하시게 되면 오른쪽 상단에 9개의 점 가운데 구글 앱 모음이 있습니다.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밑으로 오시게 되면 삼각형 모양의 드라이버 앱이 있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구글 드라이브가 열렸고요. 좀 전에 제가 스마트폰에서 컴퓨터로 옮겼던 이 사진 이미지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자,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십시오. 그러면 여기 연결 앱이 뜹니다. 그럼 구글 문서로 들어가십니다. 자, 이렇게 구글 문서로 들어가셔서 조금만 기다리시게 되면 이제 사진이 지금 텍스트로 바뀌어지고 있거든요. 자, 위에 거는 원본 사진이고요. 이 사진이 지금 이 텍스트로 바뀌어졌습니다. 신천지에 대해 알아봅시다. 심층 분석. 이게 이제 글씨 색깔이 조금 그러니까요. 자, 이렇게 여기서 블럭을 씌우고 그 다음에 여기 A라는 곳에 들어가셔서 글 색깔을 제가 검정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글씨 크기도 제가 조금 이렇게 키우겠습니다. 이렇게 키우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어느 정도 편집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한글 프로그램에서 편집해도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파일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자, 다운로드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다운로드를 클릭하시게 되면 여기에 마이크로소프트 워드로 저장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일반 텍스트 텍스트 파일로 저장하셔도 되겠습니다. 저는 텍스트 파일로 한번 저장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벌써 다운로드가 되어졌습니다. 화살표를 클릭하시게 되면 폴더 열기가 나옵니다. 폴더 열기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지금 다운로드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것을 사용하실 때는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셔서 연결 프로그램에서 바로 메모장으로 여시기 바랍니다. 메모장으로 이렇게 여셔서 여기서 또 이렇게 편집을 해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블럭을 씌우셔서 컨트롤 C 복사를 하셔서 한글 문서로 바로 가져가셔서 붙여넣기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제는 성경을 사진으로 찍어서 텍스트로 만들고 번역까지 하는 이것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셔서 파일 업로드 하시면 제가 이미 성경을 사진으로 찍어 놓은 거 있습니다. 태국어 성경을 사진으로 찍어 놓은 것을 제가 가져오겠습니다. 자, 열기 하시고요. 이렇게 조금만 기다리시게 되면 이렇게 지금 태국어 성경이 왔습니다. 이것을 오른쪽 마우스 누르셔서 역시 연결 앱, 그 다음에 구글 문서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 자, 위에 있는 이것은 이미지 사진이고요. 밑에 있는 이것은 바로 태국어 성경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제가 먼저 1절, 2절 이렇게 제가 먼저 편집을 먼저 한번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4절, 그 다음에 이렇게 5절, 6절, 이렇게 7절. 자, 7절까지 제가 지금 이렇게 약간 편집을 했습니다. 색깔도 한번 편집을 해볼까요? 색깔을 자, A 들어가서 검정, 그 다음에 글씨 크기도 조금 이렇게 키우겠습니다.
이것은 위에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위에 것은 이미지고요. 밑에 것은 태국어 성경입니다. 자, 이제 이것을 한국어로 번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에 탭에 가시게 되면 여기 도구라고 있습니다. 도구 클릭. 그리고 밑으로 조금만 오시게 되면 문서 번역이 있습니다. 자, 문서 번역을 보시게 되면 여기에 언어 선택, 여기서부터 갈라시아부터 밑으로 쭉 끝까지 내려시면 힌디어까지 133개 나라의 언어로 번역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국어로 번역, 자, 번역 클릭하시게 되면 조금만 기다리시게 되면 바로 번역이 되어진 내용들을 저한테 보여줄 겁니다. 이렇게. 자, 위에 것은 태국어 성경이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는 한국어로 이렇게 번역이 되어졌습니다. 의역을 하지 아니하고 직역을 했기 때문에 조금 매끄럽지 못한 점이 있습니다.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하늘 땅. 이렇게 순서가 조금 다릅니다. 그렇지만 한 80%에서 90%까지 번역을 해주니까 굉장히 좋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